오늘은 아오이 TMI 46가지. 아오이의 체력은 15렙 기준 6300으로 공격수 치고 높은 편이다. 같은 공격수 중 제페타와 체력이 같지만 제페타와 달리 체력 증가 재능이 있어 체력을 더 올릴 수 있고 강건까지 착용하면 체력을 8000 넘게 올릴 수도 있다. 지상평타는 총 2회이고 각각 한 번씩 두 번 때린다. 키가 커서 점프한 상대도 쉽게 노릴 수 있다. 점프 평타는 아래로 한 번 내려 찍는다. 지상 평타와 마찬가지로 키가 커서 높이 뜬 상대도 잘 맞기 때문에 공중에서 비비는 캐릭터들을 잘 잡을 듯하다. 점프 평타가 내려 찍히지만 골디나 레드처럼 바로 아래 바닥에 튕기지는 않고 꽤 멀리 날아간다. 경직이 센 편은 아니라서 낙사는 노리기 힘든 편이지만 안 되는 건 아니다. 점프 평타 후딜이 짧은 편이라 점프 평타 후 점프 스킬이 된다. 지상 스킬은 바닥을 발로 밟아서 바위를 소환한다. 바위는 아오이가 있던 방향으로 날아온다. 점프 스킬은 한 번 더 살짝 점프를 한 뒤 발로 내려찍어서 바위를 소환한다. 바위는 위쪽으로 날아갔다가 떨어진다. 소환된 바위를 평타로 날릴 수 있다. 지상 평타는 점프 평타 1타로 바위를 잡은 뒤 2타로 날려버린다. 점프 스킬은 점프 평타를 이용해 아래로 내려 찍을 수 있고 지상 평타로도 날릴 수 있다. 날리는 바위 자체 범위도 꽤 큰 편이고 생각보다 멀리 날아가는데 공장맵 거점에서 스위치까지 바위를 날릴 수 있다. 지상 스킬 바위 콤보의 경우 바위를 바로 날릴 수도 있지만 좀 더 늦게 날릴 수도 있다. 스킬 후 잠깐 동안 이동을 한 후 바위 콤보를 할 수 있다. 바위 소환 후 앞으로 이동해서 바위를 더 멀리 보낸다거나 좀 더 옆으로 날리는 것도 가능하다. 지상 스킬 바위 콤보의 경우 1타 후 2타 방향을 틀면 바위를 다른 방향으로 날릴 수 있다. 반대 방향으로 날리는 건 안 되는 듯하다. 바위가 아오이 쪽으로 가까이 왔을 때는 1타로도 방향을 틀 수 있다. 점프 스킬 점프 평타는 방향 전환이 쉬운 편이고 점프 스킬로 소환된 바위를 지상 평타로 바위 콤보를 할 경우에도 똑같이 활용 가능하다. 소환된 바위는 바닥에 닿아야 부서진다. 이를 활용해 높은 곳에서 스킬을 쓰면 바위를 더 늦게 던질 수도 있고 지상 스킬로 소환된 바위를 점프 평타로 날리는 것도 가능하다. 날아가는 바위도 바닥에 닿기 전까지 부서지지 않고 날아가기 때문에 높은 곳에서 낮은 곳에 있는 상대를 바위로 맞출 수도 있다. 바위가 소환될 때 맞은 적은 이동속도 감소, 점프력 감소, 디버프에 걸린다. 수치가 꽤 높아서 거의 못 움직이는 수준으로 깃털처럼을 착용한 위치킨으로도 점프를 높게 하지 못한다. 지속시간은 많이 짧은 편으로 딱 바위 콤보를 넣을 수 있도록 슬로우를 넣은 것 같다. 슬로우 수치가 센 편이라 상대 복귀기가 없을 때 낙사를 노릴 수도 있다. 바위가 소환될 때 맞은 적은 누워버려서 누워버린 상대가 굴러버리면 바위를 맞추지 못한다. 훈련장 봇도 바위 콤보를 맞아주지 않는데 바위 콤보를 맞추려면 맞은 상대가 점프를 해줘야 한다. 스킬을 끝거리에서 맞출 때는 상대가 넘어지지 않아서 바위 콤보가 들어간다. 소환된 바위는 튀어나온 지형에 닿으면 바로 부서진다. 높이가 다른 지형이나 벽은 뚫고 나오지만 튀어나온 난간이나 나무 같은 곳에 부딪히면 스킬을 날리는 거니 주의하자. 지상 스킬 바위 콤보 중 2타로 바위를 날리기 전에 아오이가 타격을 당해버리면 바위는 바로 부서진다. 상대가 스킬에 맞아 슬로우에 걸려도 스킬로 이동하는 건 슬로우 영향이 없기 때문에 바위를 못 맞추거나 역공을 당할 수도 있다. 궁극기는 정면으로 점프를 한 후 내려 찍는다. 맞은 적이 있을 경우 더 넓은 범위를 공격하는 충격파가 발생하고 충격파를 맞은 적은 꽤 멀리 날아간다. 아오이 궁극기는 몸판정, 내려찍기, 충격파까지 총 3타이다. 몸판정에 맞은 상대는 아오이에게 끌려가고 경직이 긴 편이라 내려찍기까지 이어지는데 공중에서 맞거나 아오이보다 뒤에서 맞은 경우에는 내려찍기가 안 맞을 수도 있다. 몸판정에 있는 공격은 올려칠 때와 내려찍을 때 판정이 다르다. 올려치는 모션일 때 맞은 상대는 위로 뜨고 내려찍는 모션일 때 맞은 상대는 아래로 떨어진다. 몸판정 공격은 1인당 한 번만 들어간다. 올려칠 때 맞은 상대는 내려찍을 때 몸판정 공격을 맞지 않아서 신디처럼 낙사궁으로 활용하기는 어렵다. 올려칠 때 몸판정 공격을 안 맞은 상대를 내려찍을 때 몸판정 공격을 맞추면 낙사를 노릴 수는 있다. 1평 궁으로 슬라이딩이 가능하고 이를 활용해서 한 명을 데려가는 콤보가 가능하다. 상대가 평타를 점프한 상태에서 맞거나 멀리서 맞은 경우 혹은 평타 궁을 느리게 쓰면 연결이 안 된다. 스킬을 맞추고 궁을 쓰면 상대가 슬로우 때문에 궁을 피하기 어려워진다. 평타보다 스킬 범위가 더 넓어서 좀 더 맞추기 쉬운 장점이 있지만 스킬을 맞은 상대가 누워버릴 경우 내려찍기를 기상공격으로 피할 수도 있으니 주의해야 한다. 움직일 수 없는 백스는 아오이 궁을 아주 잘 맞아주는 샌드백이므로 아오이를 상대로 로렌을 할 때는 신경을 많이 써야 한다. 낮은 곳에서 높은 곳으로 궁을 쓰면 좀 더 빠르게 내려찍을 수 있다. B맵의 경우 궁으로 포션 자리를 올라갈 수 있으면서 보다 빠르게 내려찍을 수 있다. B맵에서 점프 스킬로도 포션 자리에 올라갈 수 있는데 생각보다 잘 안되는 듯하다. 아오이 궁극기는 준비 시간이 길고 착지 시 범위는 작은 편이라 생각보다 피하기 쉬운데 우리 팀 누군가 맞았을 때도 생각을 해야 한다. 우리 팀 모두가 피할 거라고 생각을 하지 말고 아예 충격파 범위 밖으로 벗어나 있거나 궁 슈아로 넉백을 견디는 게 일반적인 대처법일 듯하다. 내려찍기를 누군가 맞았더라도 충격파가 터지기 전에 아오이가 CC기에 걸리면 충격파가 발생하지 않는다. 앨리스의 경우 아오이가 착지하는 위치를 빠르게 확인한 후 지뢰를 던져 놓으면 되고 궁으로도 대처가 가능하지만 앨리스도 궁 선딜이 빠른 편은 아니라서 대참사를 막으려면 생각보다 빠르게 써야 된다. 위치킨은 궁 발동이 앨리스보다는 빠르기 때문에 궁이 있는 상태이면 대처가 쉬운 편인 듯하다. 서프라이즈로도 끊을 수 있는데 아오이 내려찍기 딜이 센 편이라 실전에서 은근 잘 터질 듯하다. 확인한 건 아니고 내피셜이지만 깃털처럼을 착용한 위치킨은 충격파가 터져도 점프로 피할 수 있을 것 같다. 지상 스킬 2타에 빙결이 있는 파르페로 대처하는 건 난이도가 있어 보이고 골디와 마야도 아오이 궁을 노리고 끊는 건 쉽지 않아 보인다. 몰리는 궁으로 내려찍기와 충격파 두 번 다 반격이 가능하다. 대신 몸판정에 있는 공격으로 반격을 하면 연속 반격이 안 된다. 몰리 본인은 피해가 없지만 다른 팀원들이 충격파에 휘말리는 대참사는 막지 못한다. 몰리와 비슷하게 반격궁인 돈키호테는 아오이 궁을 모두 반격했을 경우에는 충격파가 두 번, 내려찍기와 충격파를 반격했을 경우에는 충격파가 한 번밖에 발생하지 않는다. 슬라이딩 궁처럼 아오이가 궁을 쓰자마자 몸판정에 맞고 끌려가는 경우에는 내려찍기를 막기 직전에 경직이 풀리기 때문에 몰리나 돈키호테의 경우 바로 반격궁을 쓸 수 있고 피해 감소 궁이 있는 캐릭터일 경우 본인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고 스노우나 로빈처럼 궁에 무적이 있는 경우에는 완전히 피할 수도 있다. 궁극 재능에 있는 받는 피해 증가 디버프는 내려찍을 때 생기는 게 아니라 충격파를 맞은 상대에게 발동한다. 받는 피해 증가는 중첩이 되기 때문에 마야나 위치킨과 함께 사용한 조합일 때 의외로 아플 수도 있다.